안녕하세요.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. 오늘은 르노 에스엠식스 엘피지, 엘피지 에스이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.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. 르노 에스엠식스 엘피지입니다. 이천십육 년시 이천십육 년 십일월 엘피지 오토 다크 그레이 색상 회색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. 가격은 팔백삼십만 원 저렴하게 나왔습니다. 자, 대각선 방향이고요. 대각선 방향 보고 계시고요. 후측면. 자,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. 뒷좌석 시트 깨끗하고요. 내비게이션. 자, 키로수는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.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. 자, 핸들. 자, 내비게이션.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, 후방 카메라, 오토 차량, 엔진룸, 휠과 타이어 상태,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. 휠 상태 깨끗하고요. 자, 블랙박스 이 채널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. 풀옵션 차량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르노 에스엠식스 엘피지 차량 말씀드리면서요. 자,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이천이십이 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. 회원님 덕분이고요. 감사합니다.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백 퍼센트 신매물 판매와 성률 높은 고지공개를 원칙으로 합니다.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. 라는 모토 아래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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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수입차싸게사기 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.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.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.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. 수원역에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자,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. 메리츠화재 보험 키로수 십이만 육천삼백이십팔 킬로미터입니다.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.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, 다 양호하고요. 특이사항은 없습니다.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르노 에스엠식스 차량 말씀드리면서요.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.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. 더보기. 이걸 클릭해주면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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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수입차싸게사기 닷컴이 있고요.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.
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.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에스엠 식스 삼팔육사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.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. 프리미엄급 코일 카 매트인데요. 블랙, 그레이, 브라운, 레드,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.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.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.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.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. 자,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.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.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상 르노 에스엠 식스 엘피지 차량 말씀드렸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